안녕하세요. 올해 10월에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29살 여자입니다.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와는 대학 졸업을 앞둔 시점에 취직 준비를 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지금도 좋은 일자리 구하기 힘들다고 연일 뉴스에서 떠들지만 5년 전에도 좋은 직장 들어가는 건 하늘의 별 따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대학만 가면 다 끝날 줄 알았는데 취직 준비하는 게 대입 시험 때보다 더 힘들더라고요. 목표한 점수까지 도달해도 취직이 될지 안 될지 확신할 수가 없다 보니 자격증이며 이런저런 조건을 채워도 서류조차 통과하지 않을 때도 있었으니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 남자친구는 그때 같이 취업 스터디하면서 알게 되었는데 어찌저찌 저랑 남자친구 둘 다 취직을 한 뒤에 다시 인연이 닿게 되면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같이 목표하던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대기업 그 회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적당히 서로 전공 살릴 수 있는 괜찮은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월급은 대기업에 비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통계적으로 평균을 냈을 때 중간보다 더 잘 쳐주는 정도였고요. 사회초년생 때 시작한 연애다 보니 결혼에 대해서는 사실 딱히 생각해 본 적 없는데 그냥 그렇게 취직 이후로 쭉 오랫동안 만나게 되니 무르르듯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한테 먼저 이야기했던 게 있는데 요즘 부모님한테 손 벌려서 결혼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모처럼 신혼부부를 위한 전세제도도 잘 되어 있는데 그냥 대출받아서 양가 부모님한테 손 벌리지 말고 결혼 준비를 하자고 했습니다. 저도 저희 부모님 형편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 보니 흔쾌히 그러자고 했는데 남자친구가 그 말을 꺼낼 때 좀 더 자세하게 물어볼 걸 그랬다는 후회가 바로 들었습니다. 남자친구가 5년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놓은 돈이 4천만 원밖에 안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저도 남자친구랑 같은 해에 회사 생활 시작했고 월급도 비슷했는데 저는 모아놓은 돈이 남자친구의 딱 2배였습니다. 그렇다고 남자친구랑 연애를 하면서 데이트 비용을 전부 남자친구가 부담했던 것도 아니었고요. 제가 모아놓은 돈이 2배나 넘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 남자친구가 적잖이 당황하더라고요. 제가 돈을 어째서 그것밖에 못 모았냐고 하니 인터넷에 검색해보라고. 현실적으로 5년 직장 생활에서 4천 모은 거면 잘 모은 편에 속한다고 하면서 자기 주변에는 자기보다 잘 모은 사람들이 한 명도 없다고 오히려 당당하게 나오는 거예요. 남자가 사회생활하고 그러려면 돈 쓸 일도 있고 그러지 않겠냐고 제가 이해해야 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남자친구랑 오랜 기간 연애하면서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란 것도 알고 있었고 가족만큼 편해졌기도 해서 결혼을 결심한 거긴 하지만 저렇게 뻔뻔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니 결혼을 다시 생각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굴뚝 같더라고요. 연애할 때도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꼭 자기를 주변의 어떤 상황과 비교를 할 때마다 꼭 자기보다 상황이 못한 사람들하고만 비교를 하고 싶어 했어요. 예를 들자면 모아놓은 돈 가지고 변명했던 걸 들 수 있겠네요.
자기가 알아보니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하면서 1년에 1,000만 원도 못 모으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다 하는 인터넷 게시물을 어디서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조금만 더 검색해보면 직장 생활 5년 차에 1억을 모았네, 1억 5천을 모았네 하는 글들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었어요. 애초에 1억이나 모았을 거라곤 기대도 안 했지만 적어도 저랑 비슷하게는 모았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 반밖에 안 되었으니 낭패였지요. 남자친구도 분위기 파악 정도는 할 줄 아는 사람이었으니 제가 심기가 불편하고 상황이 좀 안 좋게 돌아가는 걸 눈치챘나 봐요. 한동안 제 눈치를 그렇게 보면서 있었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목소리에 잔뜩 힘이 들어가서는 자기 부모님께서 자기 결혼할 때를 위해 모아둔 돈이 있으시다며 1억을 보태주시기로 했다 자랑처럼 이야기하더라고요. 먼저 부모님 손 안 벌리고 결혼하자던 사람이 상황이 급박해지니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했다는 건 안 봐도 비디오였습니다. 그래도 그걸 가지고 따지지는 않기로 했어요. 남자친구 말 맞다나 갑자기 어디서 힘들게 구하신 것도 아니고 아들 장가 보낸다고 쭉 모아왔던 돈이라고 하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남자친구 쪽에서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은 차치하더라도 계획에는 없었던 1억이라는 큰 돈을 해주기로 했는데 저라고 저희 부모님 상황 힘든 거 알고 있지만 저희 쪽에서 아무것도 안 해가게 둘 수가 없더라고요. 저희 부모님한테 이 이야기를 했더니 저랑 같은 반응을 보이셨고 예비 사돈 댁에서 그렇게 보태는데 당신들도 가만히 있으면 그건 나중에 이야기 나올 수도 있다고 일단 노후 자금으로 쓰신다고 적금을 여러 개 들어둔 게 있는데 그중 하나를 깨서라도 2천을 만들어주겠다 하셨습니다. 그럼 제가 모은 돈 8천에 부모님이 지원해준 돈 2천에서 1억을 해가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여전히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과 남자친구 집에서 지원해주기로 한 1억 4천보다는야 부족하지만 애초에 시작을 반반 결혼하기로 했던 것도 아니었고 부모님 도움 없이 하기로 했던 결혼이니 그게 그렇게 문제될 건 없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총 2억 4천으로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했지요. 2억 4천의 신혼부부를 위한 전세대출을 받아서 신혼집을 구하기로 했어요. 혹시 모를 주택청약 당첨의 기대 때문에 조금이라도 목돈을 만들어두고 싶었고 그래서 욕심내지 않고 집도 딱 신혼 때 몇 년 살기 괜찮은 정도로만 구하고 혼수랑 결혼식 비용도 최대한 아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혼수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저희가 전세 말고 자가로 집을 구하면 그때 가서 할부를 하든 뭐를 하던 간에 좋은 걸로 하면 되겠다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렇게 하나둘씩 착착 결혼 준비 해나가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지난주에 데이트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자기 부모님이 1억이라는 큰 돈을 보태주지 않느냐. 그러니까 앞으로 자기 부모님한테 알아서 잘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꺼내는 거예요. 다른 건 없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시어머니랑 같이 백화점이나 아울렛 같은데 쇼핑 좀 다녔으면 한다는 겁니다. 자기가 외동아들인데 어머니가 이따금씩 딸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셨다고 이참에 제가 딸 같은 며느리 역할 좀 톡톡히 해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도 무뚝뚝한 성격이고 자기도 아들이다 보니 잘해드리고 싶어도 같은 여자인 제가 하는 것만 하겠냐더라고요.
어머니가 자기한테 전화 오면 참 좋아하시는데 무뚝뚝한 아버지 닮아가지고 자기는 전화하는 게 불편하니까 자기 대신해서 안부 전화도 자주 드리면 좋겠다니 어쩌니 하는데 무슨 생각을 가지고 저런 소리를 다 하고 있나 싶었습니다. 그러다 결정적으로 남자친구가 한마디를 더 보태는데 오만정이 다 뚝 떨어지더군요. 저보고 이제 여자친구가 아니고 며느리가 되는 거니까 시댁에 가면 불편한 티도 내지 말고 손님처럼 가만히 있지 말라는 겁니다. 왜 저런 이야기를 하나 했더니 결혼 허락 받으면서 예비 시댁에 들렀던 날 일에 대해서 말을 꺼내더라고요. 그래도 처음 인사드리러 간다고 해서 샤인머스켓 한 상자 사들고 인사드리러 갔었어요. 자리가 아무래도 어려운 자리다 보니 조금 어색하긴 했지만 최대한 자연스럽게 있으려고 노력했어요. 불편한 티는 최대한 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었는데 남자친구 눈에는 제가 많이 불편해하는 게 보였나 봐요. 이미 남자친구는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드렸고 그때 결혼 허락이고 다 받고 간단한 대화 몇 마디 나눴던 상황이었습니다. 적어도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왔을 때 물어보는 말에 로봇처럼 대답만 하고 뻣뻣하게 얼어붙어 있던 거 생각해보면 제가 그렇게 불편해했다고는 생각하지는 않았는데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니까 뭐 할 말은 없어요. 제가 가고 나서 무슨 이야기가 오고 갔길래 불편한 티를 냈다는지는 모르겠지만 손님처럼 가만히 있지 말라는 말은 무슨 말인지 짚고 넘어가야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대답이라고 한다는 소리가 그날 있었던 일을 가지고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자기 어머니가 식사 준비한다고 음식 차리고 있는데 가만 앉아만 있던 게 좀 보기 그랬다고 하는 거예요. 식사 끝나고 나서도 말이라도 설거지는 내가 하겠다 한마디 했으면 얼마나 보기 좋았겠냐고. 식사 끝나고 나서도 과일 몇 개를 내주셨는데 이젠 남자친구 어머니도 아니고 시어머니 되실 분이 과일을 자르고 계시는데 칼이라도 뺏는 시늉이라도 했어야 한다는 거예요. 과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도 그때 조금 서운했던 게 있었어요. 제가 샤인머스켓이며 이런저런 수입 과일들 여러 개를 사갔는데 솔직히 샤인머스켓 그거 예전만큼 비싸고 없어서 못 먹는 과일도 아닌데 제가 사간 과일들은 그대로 두고 어디 냉장고에 몇 달은 처박아 두신 건가 싶은 말라 비틀어진 사과 몇 개 썰어주신 게 전부였어요. 괜히 사간 거 생색내는 것 같아 아무 말도 안 하긴 했지만 서운했던 거 꺼내면 저도 한두 가지 아니지요. 당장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인사하러 왔을 때 빈손으로 왔던 거 하며 그런데 되려 지난 이야기 끄집어내가며 그땐 그랬고 저땐 저랬지 하며 앞으로 잘하라는 소리가 뭔가 싶더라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조용히 말 한마디 없다가 자기 부모님이 1억 보태주기로 했다고 큰 소리 떵떵 치는 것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남자친구한테 뭘 그런 것까지 미리 정해놓고 하느냐고. 결혼하면 며느리돌이 알아서 할 텐데 그렇게 대놓고 대리효도 강요하는 거 솔직히 말해서 좀 꼴불견이라고 솔직하게 제 생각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얼마나 우리 집에 사위돌이 잘하려고 그런 부탁을 하느냐고 따졌더니 남자친구는 오만상을 찌푸리며 내가 왜? 라는 반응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너네 집에서는 2천 보태주는 데 비해 우리 부모님은 1억이나 해주시지 않냐고. 그러니까 도리를 해야 되는 건 내가 아니고 너라고 하면서 딱 잘라서 말을 하더라고요.
여태 너 하는 꼴 보니 우리 부모님한테 그렇게 감사해야 하는 것 같지도 않아서 꺼낸 말이라며 결혼하면 알아서 잘하겠다고 회피하지 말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라네요. 결국 남자친구와는 그날 더 말이 통하지 않아서 그렇게 결론도 내지 못한 채 집에 돌아왔습니다. 원래는 퇴근하면 평일에도 가끔씩 만나서 결혼 준비한다고 만나 사소한 이야기 나누고 겸사겸사 데이트도 하고 돌아왔는데 오늘까지도 그냥 일 핑계대면서 자리를 피하고 있어요. 결혼 이야기 오고 간 지 얼마나 됐다고. 차라리 사소한 걸로 자존심 싸움하는 거였다면 차라리 제가 아무 말도 안 했겠는데 시작부터 이런 역대급 대리효도 이야기를 꺼낼 줄은 몰랐습니다. 막말로 말이 남자친구 부모님이 1억을 해준다는 거지. 엄밀히 따지고 보면 저희 집보다 4천만 원 더 해오는 거거든요. 그걸 바꿔서 말하면 애초에 양가 부모님 지원 없었으면 남자친구가 저보다 4천만 원 덜 해오는 상황이었고요. 지금도 이러는데 만약에 저희 부모님이 2천만 원도 안 해주신다 했으면 얼마나 그걸 가지고 큰 소리를 떵떵 쳤을지 싶어요. 4천 차이에 이 정도인데 그게 6천만 원이었으면 조선시대 때 마냥 시부모님 상 차려드리고 저는 뭐 부엌 구석에 상 펴놓고 혼자 찬밥을 먹으라고 하고도 남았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솔직히 결혼이고 뭐고 그냥 다 때려치고 싶은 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돈 얼마 더 해온다고 역대급 대리효도 강요하는 남자친구 때문에 사연을 보냈던 쓴이입니다. 댓글로 조언 남겨주신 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남자친구와는 사연 올린 이후로 2주 동안 바쁘다는 이유로 안 만났어요. 주말에는 친구들하고 예전에 정해놓은 선약이 있다고 핑계대고 자리를 피했고요. 평소 같으면 회사 나가는 평일이라 할지라도 일주일에 두어 번 정도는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하고 집에 들어오던 저였으니 칼퇴하고 와서는 집에서 한숨만 땅이 꺼져라 쉬고 있는 저를 보고 저희 어머니께서 뭔가 낌새를 눈치채셨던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시길래 남자친구와 있던 일을 다 이야기해줬더니 어머니가 대수롭지 않은 듯 그게 뭔 고민이냐고 하면서 언제 날 잡아서 남자친구나 한번 다시 집에 데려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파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별일 아니라고 하시면서 집에 데리고 오라 하시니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도 옛날 분이시니 남자친구가 틀린 소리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나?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 주 주말이 돼가지고 남자친구 보고 저희 부모님이 한번 보자시니 오라고 했어요. 2주 동안 제가 만나는 거 피하는 게 티가 날 정도로 행동했으면 어느 정도 눈치를 챘으면 좋으련만 자기가 불리한 상황에서는 그렇게 눈치가 빠르더니 아직도 기고만장해 있던 남자친구는 장인 장모님이 사위를 벌써부터 오라가라 하신다고 짜증 섞인 말투로 농담을 다 하더라고요. 집단에는 농담이라고 능청스럽게 말하긴 했지만 그 말 한마디에서부터 이미 남자친구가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잘 말해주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 맞춰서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찾아왔는데 기대는 안 했지만 역시나 또 빈손으로 몸만 덜렁 왔더라고요. 제가 그걸 가지고 뭐라 한마디 했더니 저보고 괜찮겠냐고 자기가 뭐 사왔으면 또 벌써 2만 원만큼 결혼 비용에서 차이가 나지 않겠냐고 이죽거리는데 솔직히 한 대 걷어차주고 싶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저희 집에서 부모님과 남자친구, 저 이렇게 넷이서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 끝나고 나서 어머니가 남자친구한테 할 이야기가 있으니 이쪽으로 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자리에 앉자마자 어머니가 통장 몇 개를 꺼내시는데 그 통장들은 부모님이 노후자금 하신다고 적금 여러 개 쪼개서 들고 있는 통장이었어요. 아직 만기가 한참 남은 것도 있고 그런데 대충 그 통장에 있는 돈만 합쳐보면 1억 3천 정도 되는 금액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남자친구한테 이 돈을 결혼자금으로 주시겠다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도 솔깃했을 거예요. 그 돈이면 신혼집 전세는 대출 따로 받을 필요 없이 구할 수 있었거든요. 아무리 이자가 싸도 아예 안 내는 것보다 쌀 수는 없잖아요. 어머니께선 그 통장을 모아들고는 남자친구한테 건네는 신용을 하면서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럼 우리 집에서는 도합 1억 5천을 해주는 건데 앞으로 어떤 사위가 될 건가 한번 말해보라고 말이지요. 남자친구는 통장을 받아들으려고 뻗은 손을 공중에 멈춰서는 잔뜩 당황해서 시간이 정지한 것처럼 그대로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당황해서 한마디도 잇지 못하고 있던 남자친구를 두고 저희 부모님이 말씀하시기를 자네가 내 딸한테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다 들었다고. 그런데 이제는 우리 집에서 돈을 더 해주는 상황이 되었으니 이제는 상황이 반대가 된 게 아니냐며 똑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겠냐 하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가 토요일이 되면 새벽바람부터 등산을 가고 일요일에는 조기축구회에 나가세요. 그런데 등산이며 축구며 혼자 다니시니 적적하신 것 같아 보인다고 남자친구 보고 앞으로 주말에는 등산이든 축구든 하나 골라서 장인하고 같이 다닐 수 있도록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원래도 회사에서 가끔씩 회식 대신에 주말에 등산을 가자고 불러내는 문화가 있다고 했는데 그때마다 등산이라면 아주 질색팔색을 하던 남자친구였거든요. 그런데 대뜸 이제는 등산을 빼도 박도 못하게 매번 가야 한다니. 그리고 부장님보다 더 멀게 느껴지는 예비장인과 함께라니 남자친구한테는 악몽과도 같았을 겁니다. 어머니는 이어서 말하시길 우리 집도 딸 한 명밖에 없어서 아들 있는 집 보면 부러웠는데 당신이 또 한깔끔 하는 성격이라 한 달에 한 번은 기분 전환으로 집안 가구 배치도 바꿔보고 대청소하면서 베란다 샤시 같은 것도 다 뜯어내서 물청소 싹 하고 싶었는데 아들이 없어서 그렇게 못하셨다고. 그러니까 앞으로 한 달에 한 번은 또 저희 집에 와서 대청소하는 걸 도우라고 하는 겁니다. 사위한테 처가에 와서 설거지를 시키겠냐, 밥빨래를 시키겠냐고. 그냥 힘쓰는 일 생기면 와서 그때그때 도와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 남자친구가 저한테 말한 며느리 도리라고 쓰고 식모살이라고 읽는 그것들을 그대로 똑같이 남자친구한테 해내라고 말하시는 거였지요. 남자친구는 어디서 꿀이라도 훔쳐먹고 온 건지 아직도 파른 통장 받아들으려고 뻗은 그대로 얼어붙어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쩔쩔매고 있더라고요. 그 꼴을 보는데 어찌나 속이 후련하던지.
그날 저녁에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그냥 우리 처음에 하기로 했던 대로 양가 부모님 지원 받지 말고 우리끼리 힘으로 하면 어떠겠냐고 말이지요. 저희 부모님이 더 해주시기로 한 돈에 제 돈을 합치면 남자친구 쪽에서 해오는 돈하고 9천만 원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아마 시댁에서 비슷하게라도 그 돈을 맞춰서 반반 결혼을 시킬 여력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한다는 소리가 아예 부모님 돈은 없던 걸로 하자는 거지요. 그 말을 들으니까 이 사람이 한심한 것도 있지만 여태까지 파혼하자고 말도 꺼내지 못해 전전긍긍하던 제가 다 한심해지더라니까요. 그냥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 파혼하자는 말이 턱끝까지 차올랐는데 한숨 돌리고서 참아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그럼 부모님이 해주기로 한 돈은 있고 우리가 모은 돈만 가지고 결혼하자고 했습니다. 남자친구 목소리가 밝아지는 게 전화기 너머로도 느껴지더라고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제가 한마디 더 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무려 4천만 원 더 가지고 오는 거니까 나한테 남편돌이 얼마나 잘할 거냐고요. 나도 쇼핑 좋아한다고 한 달에 한 번은 백화점 데려가서 좋은 거 사달라고 했지요. 꼭 명품일 필요 없다고 그냥 그때그때 갖고 싶은 거 말할 테니 그거 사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 마치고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피곤한 티 내지 말고 집안일부터 하라고 했어요. 요리는 할 줄 모를 테니까 식사 준비 정도는 내가 도와주겠다고. 대신 설거지 같은 뒷정리는 당신이 다 하고 식사 끝나고는 과일들 껍질 전부 직접 깎아서 바치라고 했지요. 요리는 못해도 과일 껍질 정도는 벗길 수 있잖아요. 제 말이 끝나기 무섭게 남자친구가 갑자기 왜 그러냐며 쩔쩔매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가 불리할 때만큼은 눈치가 그렇게 빠르더니 이번에도 역시나 눈치를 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기억 안 나냐고 했어요. 당신 부모님이 이렇게 해주기로 했으니까 나한테 며느리 도리라고 포장해서 강요했던 대리효도 목록을 나한테 적용시켜서 똑같이 말한 건데 뭐가 문제가 있냐고요. 당장 양가에서 부모님들이 지원해주기로 했던 돈 합쳤을 때 차이나는 4천만 원하고 내가 모은 돈과 당신이 모은 돈에서 차이나는 4천만 원하고 뭐가 다르냐고 했지요. 남자친구가 먼저 저에게 했고 저희 어머니가 남자친구한테 되갚아줬던 것처럼 저도 똑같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한 방 먹여줬습니다. 남자친구가 다시 저희 집까지 찾아온다고 진심으로 사과할 테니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고작 남자친구한테 사과 한마디 받자고 이렇게 쏟아낸 건 아니었지요. 그리고 그제서야 2주 동안 혼자 머리 싸매면서 고민했던 말을 직접 꺼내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로 결혼은 물 건너간 거라고, 결혼은 물론이고 두 번 다시 우리 집 근처도 찾아오지 말라고, 앞으로 영영 얽히는 일 없이 남으로 살자고요. 남자친구가 파혼이 말처럼 그렇게 쉬운 거냐고. 자기한테 계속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하길래 지금 청첩장이 나온 것도 아니고 어디 예식장 예약해놓은 것도 없는데 그때 가서 파혼하는 것보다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이혼하는 것보다 지금 없던 일로 하는 게 더 편하다고 해주고 앞으로 연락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전화 끊고 전화번호 차단해버렸습니다. 전화통화 나누는 10분간 속이 후련해가지고 그날 먹은 저녁이 벌써 다 소화가 된 것 같았어요.
전화 끝내고 나서 나오니까 어머니가 제 방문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곤 저한테 잘했다고 한마디 해주시는데 그간 마음고생하던 게 날아가는 것 같아서 눈물까지 날 뻔했습니다. 어머니한테 그 적금들 엄마 아빠 노후자금 아니시냐고, 내가 혹시 그 돈 받아서 결혼하겠다고 들면 어떻게 하셨을 거냐 물으니 그건 네 결정이니 존중해줄 생각 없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선 하시는 말이 저를 그 정도 모질이로 키우진 않았고 현명한 결정 내릴 거 믿고 있었다고 하셨어요. 남자친구랑 저를 오랫동안 같이 지켜봐왔던 지인들이 있는데 개중에 몇 명은 저희 어머니가 그래도 너무하신 것 같다고 말하는 사람이 몇 명 있었는데 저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깟 돈 1억 받고 평생 식모살이 비슷하게 할 뻔한 거 구해주신 거나 마찬가지인데 왜들 그렇게 생각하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파혼하게 되긴 했지만 제 나이가 그렇게 늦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혹시 아나요? 똥차가 가고 벤츠가 온다는 말도 있잖아요. 적어도 이제 제 눈으로 뭐가 똥차고 뭐가 벤츠인지는 구분할 수 있게 되었으니 제 스스로 좋은 선택 내릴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